너가 산 거 보여줘. 화장품 일주일에 5번 사는 애. <laughs> 일주일에 5일 사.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자제했어, 자제했어. 이번 주는.
자제해서 또 샀어.
이번 주에. 근데 너도 퍼스널 컬러 진단을
자꾸 사.
그런 거야?
받으면 사고 싶어진다고.
응.
이거 드디어 샀어.
자,
이거 쿨 톤들은 반드시 사야 한다고 하는 완전
그치.
어.
어, 여쿨 필수템.
필수템.
아, 베이스로 정말 너무너무 예뻐.
오.
응.
생각보다 내 눈에 올렸을 때는 좀 밝더라.
응.
그러니까 핑크기가 조금 더 올라오더라.
음,
이렇게 봤을 때보다는.
음.
이런 느낌인데 나는 되게 생각보다 회기가 많이 돌고 보라끼가 많이 돈다고 생각을 했는데 눈에 막상 얹으니까는
어, 음, 음.
음.
그렇게 그렇지도 않아. 밝아. 이렇게 어둡지 않아.
음. 나도 사고 싶다.
왜 쿨템 그거라고 하는지 알겠어. 4개를 샀어. 너 따라서.
어?
네가 산 한 가지 컬러를 보고 꽂혀가지고 들어갔다가 여름 뮤트템이라고 해가지고 딱 되어 있는 거 이 4가지를 샀단 말이야.
응. 어, 홈페이지에서 샀어, 그러면?
홈페이지에서.
어,
얘네 4개 합친 것보다 제가 더 하나가 더 비싸.
아.
<laughs> 이거 8개 사도
가성비 진짜.
아, 진짜?
<laughs> 얘가
진짜 얘가 그치
이거 얼만데?
비싸.
비싸지. 이게 한 3, 4만 원 하지 않아?
원래 정가가 얘가 35,000원인가? 아무튼 그런데 그냥 최저가 검색해가지고 뭐 할인 껴가지고 2만 원대에 샀는데 아무튼 내가 얘가 이걸 산 걸 보고 <laughs> 너무 갑자기 뿜뿜 오는
음, 음, 음.
봐봐.
거야. 분명히 나 이제 화장품 더 이상 안 사라고 얘한테 얘기를 하고 헤어지고 나서 이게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바로 3.
이게 펄이 은은해.
어, 이쁘다.
이쁘다. 그냥
그냥 봐도
그지, 그지, 그지.
봐도 이쁘다.
예뻐.
어, 예쁘다, 예쁘다.
펄이 은은하다. 어, 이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펄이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있어.
아, 달라, 달라. 은은하게 있다.
어,
너무 예쁜 거야.
은은해서 이쁘다.
어, 맞아. 그리고 뮤트인 사람들은 펄 잘 못 쓰는데 이거는 되게
아.
은은한 거 해야 되거든.
은은해서 나도 이거 되게 좋아. 나 오늘도 발랐어, 그래서.
그리고 얘도 눈두덩이에 올리니까 생각보다 좀 핑크기, 생각보다 밝아.
맞아. 응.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래서 아무튼 얘가 아주 만족스럽고, 그 다음에 얘를 베이스로 썼어.
어.
일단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베이지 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가 또 눈에 올리니까는 핑크기가 있더라.
응, 응.
이렇게 핑크기 보여?
음.
약간 좀 이렇게?
여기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어, 근데 실제로 보면 있다.
그지? 약간 핑크기가 있어.
응, 응.
예쁘다, 근데.
진짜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
맞아. 얘는 이런 색깔인데 그 외에 그런 거 있잖아.
응,
이거 바르면은 막상 이렇게 봤을 때랑 문댔을 때 바를 때 색깔이랑 조금 다른 거.
응, 응. 어, 맞아, 맞아.
약간 얘가 그렇더라고. 그래서 얘는 이런 느낌.
응.
얘가 막상 이거를 하면은 좀 약간 보라끼가 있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러네.
약간 조금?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음, 음. 약간 회기도 좀 돌고, 응, 풀어줄 때.
아이라인이나 아니면은 뭐 음영 풀어주거나.
응,
얘도 진짜 회기 쩔지.
응, 역시. 음, 풀어주기 용으로 딱 좋다.
이런 느낌. 적당히 붉은기 있으면서 약간 좀 그런 느낌?
응. 회보라빛.
정교한 아이라인을 만들 때.
이것도 산 거야?
이건 원래 있었던 거야. 집에서 찾았어.
아, 원래 있었던 거야?
<laughs> 얘가 좀 더 약간 아이라인 나는 그리기에 좋더라고.
응.
얘는 약간 이런 약간 붉은빛 도는 그런 엄청 확실히 얘가 더 약간 진하지.
그치. 어.
얘가 완전 아이라이너 느낌이지.
맞아, 맞아. 되게 옛날 템이면은 거의 지금 단종됐을 수도 있겠는데?
그치. 지금 유통기한 지났을 수도 있어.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널 본 후에 배송이 된 <laughs> 이 아이.
어. 어디 거? 클리오 거?
클리오 거.
응. 아, 이거 좋다.
예쁘지?
응.
내가 잘 쓸 것 같은 색 일단 이거 베이스로 가장 많이 쓸 것 같아. 보이나? 얘도 약간 보라보라기 있지?
응, 그러네.
그 다음에 얘를 많이 쓸 것 같아.
그거 잘 쓸 수 있을까?
나는 좀 약간 음영 줄 때 이거 쓸 것 같아. 응.
괜찮은데?
왜냐면 생각보다
바르니까 또,
바르니까 다르다.
엄청 회색 그런 죽은 멍든 색이 아니야.
그러네.
생각보다.
음영 은은하다.
이거 되게 의외네.
오히려
응, 근데 이거 약간 너무 많이 발라서 그런가? 약간 뭉친다. 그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발라서 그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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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서.
아, 그런가?
이거.
아까 본 색깔 아닌가요?
<laughs> 나는 항상 보면 이제 색깔이 다 똑같을 거야.
털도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색깔 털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거 궁금해.
이거 약간 이런 색이고
오, 예쁘다.
음,
이런 느낌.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쁜데?
우와, 되게 차르르한 펄이네.
음,
움직일 때마다.
입자가 좀 큰 것 같고 그나마 이제 얘가 좀 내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잔잔한.
음,
응, 응. 난 이것도 궁금해, 이거.
이거?
음.
응.
이것도 생각보다 약간 입자가 커. 이렇게 돼볼까? 응. 근데 얘는 생각보다 그냥 투명하지?
어, 그러네.
그러네. 색감이 막 많이.
응.
근데 이거 펄이 너무 예쁜데? 약간 움직일 때마다 파란색, 연두색 막 이런 펄들이 있어서 너무 예쁘다.
응, 예뻐. 입자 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핑크 색깔이 뭔가 두드러져 보이는데.
약간 얘도 이런 느낌.
오, 예쁘다, 예쁘다.
응. 그러니까 다 약간 쓰기에는 무난해. 색깔이 그렇게 엄청 들어간 느낌은 아니어서 조절만 잘 하면은 너무 과하게만 하지 않으면 뮤트들도 이 쓸 수 있는 펄 색깔이 많이 안 들어갔으니까.
그러네. 음, 그러네. 음흠.
아니 이거 내가 다시 써보니까 너무 좋던데?
그것도 뭐였지? 발색해줘. 부르주아? 저거 라인 되게 유명하지 않나?
이거 내가 그 단종될 거라고 막 해가지고.
음. 오, 색깔 예쁘다.
우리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가을템 아니냐며 앞에서 지금 가을 뮤트 두 명이.
근데 가을 그거랑 호환해서 쓸 수도 있잖아. 나는 내 뮤트면
맞아. 같은 뮤트라서 지금 가을 뮤트 2명 대 여름 뮤트 2명에서 <laughs>
우리 건데?
우리 건데?
근데 쿨톤 검색을 했는데 얘가 나온 거야. 근데 막 단종될 수 있어요. 막 그 한 단어를 듣고서 그럼 내가 안 살 수 없지.
바로 단종되기 전에 내가 사야지.
<laughs> 그래서 내가 샀거든.
색깔 예쁘다.
이거 발림성도 되게 좋은데 단독으로 바르기 너무 좋더라.
응. 근데 나 이거 다른 색깔 있는데 요플레 현상이 좀 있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근데 나는 이건 없던데?
그래?
응. 근데 이거를 바르고 만약에 좀 그러면은 브러쉬 같은 걸로 잘 정리를 해주거나 아니면 좀 기본적으로 케어를 좀
음.
하고.
한 다음에 바르면 괜찮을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괜찮았어. 나는 그런 현상은 없었어.